이 수세미 암 유발합니다. 지금 바로 버리세요. 이 수세미 암을 부를 수 있습니다. 매일 쓰는 수세미, 그 안엔 세균이 수백만 마리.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가장 위험한 건 오래된 스펀지 수세미. 음식물 찌꺼기와 기름이 엉겨 산화되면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이 물질이 장기적으로 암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한 번 끓는 물에 소독, 삼 주마다 새 수세미로 교체하세요. 그리고 꼭 이 세 가지 중 하나로 바꾸세요. 첫째, 실리콘 수세미. 건조가 빨라 세균 번식이 어렵습니다. 둘째, 스테인리스 수세미. 기름때 제거에 강하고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셋째, 항균 천연 수세미. 세균 억제 코팅으로 위생적입니다. 작은 수세미 하나가 가족 건강을 지킵니다. 오늘 당신의 수세미를 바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